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오 절 십육 절은 말씀합니다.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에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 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아멘. 세 가지, 곧 무교병을 먹는 유월절, 그리고 맥추절, 수장절이 삼 대 절기입니다. 이 중에 먼저 유월절부터 설명을 드릴 때에 혹 내가 지금 대한민국 사람으로 굳이 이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는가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 미리 설명드린다면, 예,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세 가지 절기의 의미를 반드시 알아야 될 이유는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 절에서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자신을 유월절 양으로 소개하신 거예요. 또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에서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아멘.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 유월절 양은 예수님이구나. 그 사역이 그리스도의 사역이었구나. 그래서 유월절을 알아야 돼요. 유월절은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이하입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하기 위한 열 가지의 재앙을 내리실 때 마지막이 장자의 죽음, 곧 초태생의 죽음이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에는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지죠. 문설주와 인방에 피가 발라졌을 때에 그 피를 보고 죽음이 넘어갔습니다. 한자로 유월은 넘을 유, 건널 월이죠. 죽음이 왔다가 넘어갔어요. 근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구속사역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성경 말씀했기 때문에 우리는 유월절 양이 예수님. 그래서 유월절은 나에게 구원의 첫 출발점, 하나님 은혜가 임한 사건, 이렇게 해석합니다. 두 번째는 맥추절이죠. 보리와 밀의 첫 추수를 끝내고 감사하는 절기 맞습니다. 그런데 현대 우리들에게 이 맥추절은 무슨 의미입니까?
유월절 양 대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시고 오십 일째, 곧 오순절 날에 초대교회 공동체에 성령이 임했어요. 맥추절은 다른 말로 성령 강림, 오순절, 칠칠절, 나에게는 믿는 나에게 성령이 오셔서 나를 구원의 확신으로, 의와 평강과 희락 속으로, 그리고 주변의 많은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영혼의 추수의 자격으로 부르신 날, 맥추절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로부터 교회가 시작되어지고 영혼 전도를 위한 추수가 시작되어집니다. 그래서 맥추절에는 영혼 구원이 우선이고 이것이 교회가 집중할 사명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수장절입니다. 예, 글자 그대로 추수를 마치고 저장하는 것이죠. 어느 때일까요? 주 예수님 이 땅에 오심으로 이 땅을 다 심판하실 때 천국 백성으로 거두어드릴 그때가 있을 겁니다. 그게 영적인 수장절이죠. 지금 현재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때가 맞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지금 이때가 맞아요. 그런데 수장절 때는 그럴 수가 없어요. 그때는 마감 시간, 심판의 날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기회를 얻은 때이고 은혜 받을 만한 때예요. 이 사실이 오늘 우리가 주목하는 세 가지 이유입니다. 아, 유월절은 예수님의 첫 번째 나를 향하신 구속사역의 출발점. 그 사실을 내가 믿고 영접하여 구원 얻은 백성으로 나에게 오신 성령님, 맥추절, 오순절, 나의 마지막은 수장절로서 천국에 입성할 것이다 하는 확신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세 가지 절기를 통하여 얻는 공통된 마음은 오직 감사입니다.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이 이 땅에서 예수님 모르고 죽을 수 있었으면 되는데 나에게 예수님이 있다는 사실과 예수를 믿을 수 있는 복음을 들려주신 것 정말 감사합니다. 죄인된 나를 부르셔서 구원하시고 의인된 반열에 서게 하셨으니 이것이 첫 번째 은혜의 감사이고, 두 번째 그런 저에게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그런 나를 천국으로 입성케 하심으로 아버지 거룩한 나라 낙원을 경험케 하신 것 감사합니다.
세 가지 절기를 바르게 알면 우리는 다 범사에 감사할 수가 있어요. 맥추감사주일. 그래서 우리는 오늘 특별히 내가 지금 보리 농사하는 농부도 아니지만 나에게 영혼 추수를 위한 자격이 주어졌구나. 그 자격이 성령으로 오셔서 임한 증인된 사명이 바로 나의 신분이구나. 이 사실을 깨닫는 오늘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감사하는 절기가 사실은 세 가지뿐 아니죠. 범사죠. 그런데 왜 갈수록 많은 사람들은 감사를 잃어버리고 있을까요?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을 말씀합니다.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원래 감사는 명령이 아니에요. 감사란 단어가 처음 나온 것은 레위기 칠 장입니다. 창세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심중에 아, 내가 이번에는 감사함으로 예물 드려볼까 하는 걸 보시고 말씀하신 거예요. 혹 너희가 감사로 제물을 드리려거든, 이런 단서가 나와요. 레위기 칠 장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택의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래? 감사로 예배를 준비한 너희들? 그럼 이렇게 해라. 방법을 제시하셨어요. 감사는 처음부터 명령이 아니었어요. 이야기는 우리가 정말로 자원하여 감사할 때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신다는 뜻이에요. 감사가 명령은 아니지만 너희가 자원하여 자발적으로 나를 감사한다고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까지 허락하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감사해야 됩니까? 이미 그 은혜를 충분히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럼 더 이상 우리는 변명하면 안 돼요. 감사, 오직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의 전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한 사건을 들어보시죠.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지금 북쪽 갈릴리 지방에서 남쪽 예루살렘으로 내려오는 도중에 있습니다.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일부러 그 마을을 택하여 가신 거예요. 목적을 가지고. 그랬더니 한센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그러니까 이 한센병 환자들은 그때까지 예수님을 단순히 선지자로 알고 있었어요. 무엇인가 복된 말씀을 증거하고 뭔가 차별화된 선지자. 그러니 예수 선생님이라고 처음엔 불렀어요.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팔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고침받은 한센병 환자는 열 명이었어요. 그런데 돌아와 감사한 자는 한 명이었죠. 오늘 우리 세태의 모습을 그대로 반영한 본문입니다. 실제 사건이고요. 예수님은 한센병 환자 열 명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 가지 명령입니다. 가라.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두 가지였어요. 그들이 뭐 신체에 손을 대는 것도 아니었고 어려운 수술한 게 아니에요. 말씀만으로. 전능하신 예수님의 능력을 말씀만으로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말씀만으로. 그럴 때 갈급했던 그들은 정말로 그 말씀이 전부였어요. 야, 이분의 말씀대로 가자. 가서 제사장들에게 우리 몸을 보이자. 첫 번째는 이미 그들이 예수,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이기 때문에 제사장들이 그들이 한센병 환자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때부터 입술로 외칩니다. 나는 부정하다, 나는 부정하다 외치면서 그 마을 떠났습니다. 고향을 떠났습니다. 부모와 자녀를 떠났습니다. 그들만의 주거지에서 은거 생활을 합니다. 불쌍한 그들입니다. 다시 제사장을 만날 때는 다른 모습이겠죠. 야, 이제 우리가 변화되어지고 완치되어진 치유된 모습으로 그들을 만나기 때문에 얼마나 큰 감격 속에 달려가고 있을까요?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돼요. 근데 돌아오지 않았어요. 본문 십 번째 말씀 보시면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이 이방인 돌아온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었고 나머지 아홉 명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구약적 말씀을 더 많이 알았기 때문에 사실 여기 한 사람의 사마리아 사람보다 더 일찍 다른 막절에서 와서 감사해야 마땅한 사람들입니다. 그럼 웬일인지 성경 지식은 많이 갖고 있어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행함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성경 지식은 없었어도 자기의 본 마음으로 이거 정말 감사하다. 이번에 말씀만으로 내 병이 고침받았고 내가 이런 은혜를 받았으니 정말 감사하다.
사마리아 사람 마음에는 바로 그것이 나타났습니다. 나의 자원된 마음과 나의 진실한 고백이 전부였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 감사합니다. 왜 이 아홉 명이 돌아오지 않았을까요? 저는 목회적 관점에서 생각에 생각을 더 해보았습니다. 왜 이들은 돌아오지 않았지? 레위기 십사 장 이 절 이하의 말씀 보시면 사실 제사장들을 만나러 갔을 때에 제사장들이 판명을 하죠. 어, 너희들은 다 이제 고침받았구나. 그래도 일주일 동안을 격리해야 돼요. 그리고 팔 일째 하나님께 예물 드리고 제사장들이 선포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아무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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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홉 명은 한센병에서 고침받았습니다. 완전히 됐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고 이제 여러분 가정을 돌려보냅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하세요 라고 선포할 거예요. 아무리 급한 마음이어도 팔 일째 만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막 달려가고 있어요. 야, 내가 지금 고침받았어. 저번에 말씀만 가지고 순종했더니 고침받았어. 야, 그러면서 머릿속에는 가족들 보고 싶어서. 그러나 규례상으로 팔 일째 만나야 돼요. 그 왜 그렇습니까? 그러면 생각을 달리해야죠. 어차피 이래 가나 저래 가나 팔 일 만에 만나는 것인데, 그러면 우선 내 삶이, 내 모습이, 내 마음의 태도가 어디를 향해야 정상입니까? 하나님께 오도록 감사해야죠. 더 급한 걸 놓친 거예요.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를 그때 놓친 거예요. 인간적 감정만으로. 여러분, 이것을 먼저 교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도 혹시 놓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분별력을 통해서 우선순위가 있어요. 먼저가 하나님을 위한 것인데 많은 다수는 인간적인 마음으로 급한 거예요. 내 기분, 내 감정으로 급한 거예요. 야, 빨리 가족 봐야지. 볼 수가 없는데 팔 후에 만날 텐데 어차피 그런 시간에 간격이 있다고 한다면 먼저 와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얼마나 좋았을까요? 여기서 뭘 할 수 있어요? 믿음이죠. 아, 이들은 믿음이 없었구나. 하나님이 이들의 삶의 절대자가 아니었구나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부터. 하나님을 정말 내 삶의 절대자, 가장 최우선으로 안다면 하나님은 그만큼 우리를 공대하십니다. 야, 네가 아무개가 나를 높이는구나. 나 또한 너를 존귀 여긴다 말씀하십니다.
근데 내 형편이 왜 안 되죠? 내 삶에 내 급한 마음이 사람을 향하는데 내 기준이죠. 내 기준으로. 내 급한 건 지금 가족 챙기는 거야. 내 급한 건 지금 돈 버는 거야. 내 급한 건 명예 얻는 거지. 하나님은 그 다음이야. 하시는 분들은 그 믿음이 아닌 거예요. 그걸 지금 이 아홉 명의 한센병 환자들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 아홉 명이 살고 있는 모습을 우리 세대라고 규정하고 성경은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창세로부터 하나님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아버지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사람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이미 충분히 알고 있었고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하면서 우리 세태를 고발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증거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태어나서 어느 순간부터 깨달았어요. 나는 절대자가 필요해. 난 그분의 도움이 필요해. 그래서 그 도움을 내가 막 열망하게 돼요. 이게 경외심, 신앙심이죠. 이 땅을 창조하신 분이 있다고 한다면, 나를 지으신 분이 있다고 한다면 나를 도와주세요. 나도 모르게 자발적인 마음으로 막 출발해요. 이게 형상대로 지음받은 증거예요. 두 번째는 우리가 들에 나가보고 산에 들어보고 바다에 나가보세요. 전체 전경을 바라보면서 외칩니다. 야, 참 아름답다. 이 멋진 자연을 누가 만들었지? 이 모든 자연에는 분명히 만드신 분이 있을 거야. 조물주가 있을 거야. 창조하신 분이 계실 거야. 그분이 누구지? 찾게 되죠. 궁금해하죠. 원래 그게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찾지도 않는 거예요. 구하지도 않아요. 감사하지도 않아요. 그 세태니까 당연히 감사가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이하에서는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만 하며 교만만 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아멘. 그것을 그 아홉 명이 보여준 것뿐이에요. 그때나 지금이나 세상은 다름이 없어요. 그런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이라고 부름받으면서 뭔가 좀 다른 모습이 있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우리는, 여러분은 그 아홉 명이 아니기 때문에 드리는 권면이에요.
하나님은 왜 우리 인생들이 감사를 잃어버렸을까? 그 이유를, 그 원인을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호세아 십삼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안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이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아픈 마음이에요. 사십 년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 반석에서의 샘물로 그들을 먹이셨어요. 먹게 하셨어요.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해 주셨어요. 배가 불렀어요. 윤택해졌어요. 살만해요. 그랬더니 주신 은혜의 제공자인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이게 교만입니다. 내 은혜의 출발점, 내 인생의 출발점, 하나님이신데 잊어버린 거예요. 일부러 놓친 거예요. 왜? 이제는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대상보다는 눈에 보이는 사람이 우선이니까. 가족 섬겨야죠. 사람 섬겨야죠. 그 사람을 섬기면 사람들도 내가 칭찬도 받고 인기도 얻고 돈도 받는데, 그러니까 내 삶의 우선순위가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라. 그래서 감사를 놓쳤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은 무엇입니까? 잠언 삼십 장 칠 절로 구 절까지 말씀 보시면 두 가지 기도가 필요하겠죠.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여 싸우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첫 번째 기도입니다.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첫째는 하나님 저를 늘 정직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 기도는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왜냐하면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얼마나 필요한, 필요한 기도인지 아시겠어요? 하나님 저를 늘 진실되게 하옵소서. 저를 늘 정직하게 하옵소서. 왜? 그래야 주님의 심판 때, 의로운 심판대에서 내가 걸려들지 않잖아요. 두 번째는 삶에서 필요한 일용할 양식만 구한 거예요. 더 많이 주시면 전 분명히 교만합니다. 너무 적게 주시면 전 또 가난해서 남들 거 훔쳐갈 수 있습니다. 도둑질하면서 여호와 하나님 이름을 욕되게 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나를 늘 진실되게 하옵소서. 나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만 허락해 주시옵소서. 얼마나 지혜로워요. 그럴 때 이 사람의 삶에는 다 겸비된 감사가 있게 되는 거죠. 그때마다 감사하는 거죠. 저에게 진실한 마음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용할 양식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 감사가 전부예요.
여기에 비해 우리는 얼마나 좀 많은 걸 더 요구하고 있습니까? 감사의 가치를 가르쳐주는 오늘 대목의 첫 번째 주제는 사마리아 사람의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로마서 십 장 십 절 말씀대로 이렇게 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예수님 말씀을 들었어요. 가라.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가면서 순종했습니다. 마음을 믿었습니다. 이것이 의에 이른 것이죠. 그리고 돌아왔습니다. 입으로 시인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럴 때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이게 이루어졌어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누구를? 예수님을, 복음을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 거예요. 이건 열 명 다 포함된 사건이었죠. 그러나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받은 것은 한 사람뿐이었어요. 혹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말 못할 병에 걸려가지고 말을 정말 못한다면 할 수가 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이라 한다면 우리는 입술의 고백으로도 주를 찬양할 수 있고 신앙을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또 감사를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배가 부르니까, 교만하니까 다 싫은 거예요. 감사하기도 싫고 신앙 고백하기도 싫고 예배도 싫고 다 싫은 거예요. 이게 우리 시대 이야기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럴 때 감사의 실제를 제가 보여드릴 텐데 한번 보시죠. 지난 유월 이십칠일 날 네팔 오영훈 선교사님이 저에게 준 카톡 편지입니다. 그리고 지난 유월 십오일 날 중국 흑룡강성 하얼빈 조선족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의 편지입니다. 두 군데 다 우리 교회가 후원하는 곳입니다. 한 군데는 오월 달에 네팔에 우물을 파주는 걸로 알려진 분이시고, 또 한 학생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저 학교에 계속 장학금 보내고 있으니까 우리 교회 이름으로 감사. 지구별 작은 점 하나 같은 네팔, 모른 채 하셔도 되지만 어려운 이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이들에게 수가수 일 호 우물을 말합니다. 첫 번째 우물이었으니까요. 기쁨으로 선물해 주신 서귀포 강변교회의 모든 성도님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한 번도 뵌 적도 없는 목사님, 한 번도 방문한 적도 없는 교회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친분, 교단, 국경을 초월하는 아름다운 동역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성도님들의 귀한 섬김과 헌신 그리고 사랑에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것이 하늘에서 해같이 빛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 가치는 구원을 허락받는 은혜이고요. 두 번째 가치는 감사는 배가가 돼요. 기쁨도 배가가 돼요. 옆에 있는 분에게 여러분들이 미운 얼굴로 막 상스러운 얼굴로 막 욕해 보세요. 감사가 되고 기쁨이 돼요? 아니죠. 싸움과 분열이 될 겁니다. 그런데 옆에 있는 분들한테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하고 칭찬해 보세요. 서로가. 그러시면 두 분 사이에 기쁨은 배가 돼요. 감사도 배가가 돼요. 이게 감사의 가치예요. 코로나십구가 아직 끝나진 않았습니다. 앞으로 미래가 더 불확실하고 전 세계가 지금 경제적 위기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그럴지라도 저와 여러분들과 이 땅의 모든 믿는 자들의 삶은 누가 주관하십니까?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다음 이어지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주목하십시오. 우리가 살 길이고 승리할 길입니다. 보이십니까? 돌아온 한 사람의 고백처럼 저렇게 고백하며 믿는 우리가 된다면 우리 반드시 주 앞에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저 말씀 읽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이제부터 옆에 있는 분 보면서도 원망이 아니라 짜증이 아니라 그냥 칭찬해 주시고 감사하시고 축복해 주세요. 옆에 있는 모든 분들을, 가족도 마찬가지. 그렇게 감사로 여러분의 구원과 기쁨이 더 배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